숙대 학부 수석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입학금하고 등록금을 면제받을 수 있어요.
대단하네요.
아니요, 저희 고등학교가 지방에 있는 기숙학교여서 특별히 뭐 과외를 받았거나 학원에 다녀본 적은 없어요. 제가 2년 전에 이램프 학습 컨설팅을 받았었거든요. 대학에 가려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뭐 특별히 뭘 준비해야 할지는 잘 몰랐어요. 뭐 학교에 뭐 진학 프로그램 이런 게 있긴 있었는데 그게 다수를 대상으로 해서 그런지 저한테 특별히 도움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때 부모님께서 이램프 학습 컨설팅을 받게 되셨어요. 제가 그때 이램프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가장 대학에 합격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공부하는 측면에서 볼 때는 시기별이나 학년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야 되고 또 과목별로 단원마다 뭐 국어, 영어, 수학 뭐 세세하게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는지 알려주셨고요. 또 입시를 준비할 때는 입학사정관 제도가 있잖아요. 그거 준비하는 과정을 알려주셨는데 자기소개서나 포트폴리오 이런 거 작성하는 방법 알려주셨고요. 또 입학사정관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동아리 활동이나 봉사활동 같은 것도 추천해 주시고 잘 알려주셨어요. 네, 물론이죠. 그거 할 수 있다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계속 입시 제도가 바뀌고 있고 복잡해지고 있어서 빨리 방향을 잡고 준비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입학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